자, 유튜브 친구들 다시 안녕. <laughs> 오늘은 확률과 통계 시간이에요. 크리에이터 수바시라고 하고요. <laughs> 오늘 처음으로 이제 통계 파트가 들어가는데요. 선생님이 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통계 파트는요, 한 번만 제대로 해 놓으면 수능까지 쭉 그 개념만, 그 값만 가지고 쭉 가시면은 뭐 수능에 있는 문제들까지 전부 다 모두 다 맞출 수 있는 상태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갑시다. 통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배우는 단원인지부터 알아야겠죠? <clears throat> 자, 통계는요, 전체적인 걸 보는 거예요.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배웠냐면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에 대해서 구하는 게 경우의 수였고, 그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은 확률이었고, 통계는 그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고 이것의 평균이 얼마인지, 이것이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판단하는 산포도를 보는 것이 이제 통계입니다. 어쨌든 통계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인 것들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평균을 구하는 것, 분산을 구하는 것, 이런 방법들, 이것들이 왜 중요한지 가면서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통계는요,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웁니다. 바로 첫 번째는 대표값이고요. 뭐 곧 있으면 뭐 대표 뽑죠. 우리가 우리 그 국회의원들을, 각 지역구의 국회의원들을 뽑게 됩니다. 뭐 여튼 간에 곧 있으면 선거인데 뭐 잘 됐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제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흩어질 산자를 써가지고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수치로 표현하는 산포도라는 걸 배우게 돼요. 대표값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고등과정에서 배우는 대표값은 평균밖에 없습니다. 중학교 때에는 뭐 최빈값이라든지 중앙값 이런 것들을 배웠었는데 고등과정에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어요. 두 번째, 산포도는 두 가지를 배우는데요. 첫 번째는 분산이고요. 이 분산의 양의 제곱근인 표준 편차를 배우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구하는 것이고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지를 이제 이야기를 할 거야. 평균이라고 하는 거에 <clears throat> 어렵지 않죠. <clears throat> 한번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주머니 안에 숫자가 1이 하나가 있고 2가 하나가 있고 3이 하나가 있고, 1 추가할까요? 1은 3개 있습니다. 3은 내가 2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 주머니에서 공 하나를 끄집어내는데 그 나오는 공의 눈에 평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요, Expectation, 그러니까 기대값이라고 하는 용어로 쓰기도 합니다. 기대값. 그래서 x의 기대값, 내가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꺼냈을 때 어느 정도의 숫자가 나올까 기대할 수 있는 수치를 기대값이라 그러는데 그게 곧 평균이고요. 평균은 영어로 mean입니다. mean, 의미하다, 뜻 할 때 뜻. 그래서 평균을 약자로 이렇게 m으로 쓰기도 합니다. 이 둘 다 똑같은 평균을 의미하는데 왜 이 둘의 차이는 뭐냐? 뭐 간단해요. 어떤 함수를 표현할 때 y는 x 플러스 1이라 쓸 수도 있지만 fx는 equal x 플러스 1이라 쓸 수도 있죠. 이 친구는 그냥 함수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이 친구는 뭐 구체적으로 x의 함수입니다. x의 함수입니다 뜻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이 친구도 그거야. 변수가 x라면은 뭔가 변할 거 아닙니까? 뭐 여기서는 1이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그 변수에 대한 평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얘는 그냥 통칭 평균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이 두 가지는 혼용해서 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간단하죠? 그냥 여기 있는 평균은요, 1이 몇 개가 있고요. 1을 총 3번 더하고 그 다음에 2를 한 번 더하고 그 다음에 3을 2번 더한 다음에 전체의 개수인 얼마로 나눠주면 됩니까? 6으로 나눠주면 되죠. 맞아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데 이 친구를 말입니다. 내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해 볼 거야. 자, 이 상황을 여기에서 공을 하나를 꺼냈을 때 나올 수 있는 상태를 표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이 표의 이름은 확률 분포표입니다. 그래서 변수 x가 될 수 있는 것과 그것이 일어날 가능성을 표에다 쓰시면 되는데 저기서 꺼냈을 때 나올 수 있는 변수는 1이 나오거나 2가 나오거나 3이 나올 수 있죠. 맞아요? 그것이 일어날 확률은 6분의 얼마? 3, 여기는 6분의 얼마? 1, 여기는 6분의 2가 되는데요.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으면 평균을 구하기가 더 쉽대요. 어떻게 평균을 구하냐면요. 이렇게 하면 된대요. 얘랑 얘랑 곱해, 곱해, 곱해서 더하면 된대. 이게 뭐지 이거? 그냥 곱해서 더하면 된대요. 이러면 평균이 나온대요. 야, 난리 됐어. 야, 왜 이렇게 되지? 엄청 심플한데요. 그러니까 평균은 말입니다. 각각의 변량을 small x라 쓸게. 이 변량들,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변량들입니다. 이 변량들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을 곱한 다음에 싸그리 더하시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되면 평균이 나오는데 왜 y, y, y 이렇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평균 구하는 식을 잘 관찰하면 돼요. 잘 봐. 이 친구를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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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버릴 수 있지. 쪼개가지고 다시 쓰면은 1 곱하기 6분의 3이 되는 것이고 2 곱하기 6분의 1이 되는 것이고 3 곱하기 6분의 얼마가 돼? 2가 되니까 이 친구를 말입니다. 여기에 있는 것과 비교해 보니까 어때? 서로 같지. 같아. 이게 무슨 의미냐면 가중치를 부여해서 더하겠다라는 뜻이야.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전체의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였으니까 6개의 블럭이 있으니까 잠시만요. 잠시만. 아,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겠어요?
아, 그때 우리 상담 한번 했었지.
아, 네네.
네, 옆에 꼬마수학 할 때 기억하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네. <laughs> 잠시만요, 어머니.
다시 선생님 별로 없네.
네.
<laughs>
<laughs> 잠시만요.
네.
네. 어머니, 제가 5분만 있다가 드리겠습니다.
아, 예, 하세요. 예, 이렇게 빨리 와서.
네. 혹시 괜찮으면 먼저 풀고 있어도 되는데 괜찮니?
네.
네. 여기요.
네.
어머니, 제가 기다리시는 동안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야, 다 들리지 목소리. 뾰로롱! <laughs> 아니, 상당히 오셨어요. <laughs> 어쨌든 평균까지 설명하고 잠깐 멈췄다 갈게요. 자, 봐요. <clears throat> 다시 이야기할게요. 집중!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1 아니면 2 아니면 3 이 사이에서 나오게 될 거야. 그런데 평균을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얘 의미는 1의 가중치를 부여하겠다라는 거야. 응? 1이 전체 6개 중에 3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평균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1이 6분의 3만큼의 힘을 발휘하겠다는 거고 2는 6개 중에 1개니까 전체에서 1개만을 발휘하겠다는 거고 3은 6개 중에 2개니까 전체의 6분의 2만큼의 가중치를 주겠다라는 거야. 이해하겠니? <clears throat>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1, 2, 3 나올 수 있는 숫자가 3가지니까 나올 수 있는 세 가지니까 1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3분의 1입니까? 그렇지 않죠. 1은 무려 3개나 있기 때문에 6분의 3이 되어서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셋 중에 하나니까 나올 수 있는 게 1 아니면 2 아니면 3이니까 1이 나올 가능성은 3분의 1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것은 확률 자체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물음이야. 알겠니? 그래서 가중치를 부여해서 그것들을 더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평균이라는 거야. 그래서 평균은 이렇게 구하는 거지. 1이 나올 가능성이 6분의 3이고 2가 나올 가능성이 6분의 1이고 3이 나올 가능성이 6분의 2면 1의 가중치를 각각 부여하고 2의 가중치, 3의 가중치 각각 부여해서 다 더해가지고 만들어진다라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자, 평균을 구하는 방법 이야기했습니다. 각각의 변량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들을 다 곱해서 얘를 더하게 되면 그 친구가 바로 평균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평균 구하는 방법 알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입니다. 선생님이 분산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분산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게 있다고 합시다. 자, 우리나라 축구선수가 있다고 칩시다. 손흥민이 있고요. 손사마. 그 다음에 누가 있죠? 그냥 뭐 오래된 축구선수이긴 하지만 박지성이 있다고 합시다. 선생님은 둘 다 좋아합니다. 근데 대표팀의 공격수를 뽑을 건데 원톱, 공격수 한 명만 뽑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감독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떤 공격수를 뽑을지 결정을 해야 될 텐데, 자, 최근 세 경기를 봤더니 손흥민이 각 경기에서 한 골씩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합시다. 오케이? 박지성은요, 아니요, 이렇게 할까요? 두 골 넣고 네 경기 했다 합시다. 빵골 넣었다 합시다. 박지성은요, 한 팀에 대해서 몰아치기가 되어가지고요, 세 골을 한 번에 넣고 해트트릭을 하고요, 뒤에 한 골을 넣었다고 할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말입니다. 두 선수의 각 평균값, 그러니까 게임 수당 평균 몇 골을 넣는지를 확인해 보니까 손흥민은 4경기에서 4골 넣었으니까 평균 한 골을 넣었고요. 박지성도 4경기에서 4골을 넣었으니까 평균 한 골을 넣었네요. 그러니까 둘의 평균값이 서로 서로 같기 때문에 평균만 가지고는 누가 더 잘하는지 누가 더 안정적인지를 느낄 수가 없죠. 근데 감독의 입장에서는 보통 이럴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이 선수를 넣으면 최소 한 골은 내가 예상할 수 있는 선수가 좀 더 전략 짜기가 좋단 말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기복이 없는 선수를 사용하려고 할 거예요. 여기서는 눈에 확연하게 보이죠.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기복이 확실히 덜해 보여요. 그런데 만약에 경기 수가 몇백 경기 된다고 해봅시다. 그 경기 수에서 그 숫자만 보고 과연 누가 더 기복이 없는 선수인지 명백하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그래서 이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계산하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 방법이 바로 뭐야? 분산이라는 거야. 분산은 어떻게 구하냐면 평균치가 1이었지 않습니까?
이 평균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얼마나 더 많이 넣었는지 더 적게 넣었는지를 판단을 해요. 그러면 평균에 대해서는 뭐 차이가 없고, 평균에 대해서 차이가 없고, 평균에 비해서 한 골을 더 넣었고, 평균에 비해서 한 골을 더 적게 넣었네요. 박지성은 어떻습니까? 평균에 비해서 두 골을 넣고 한 골을 부족하게 넣고 빵골을 넣고 이렇게 되었네요. 맞아요? 여기에는 이 숫자를 우리는 편차라고 해요. 과부족, 평균에 대한 과부족을 나타내는 숫자야. 됐지? 그러면 이 편차들의 평균을 구하면 되겠다. 그치? 이 편차들의 평균을 구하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누가 더 기복이 심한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 이 편차는요, 평균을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했기 때문에 다 더하면 B 무조건 0이 돼요. 그렇습니까? 다 더하면 무조건 0이야. 그래서 이 친구를 계산할 수 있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친구를 양수로 만들 필요가 있는데, 양수로 만드는 방법이 절대값을 취하는 방법도 있고 제곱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원래는 다른 이유가 있지만 양수로 만드는데 절대값보다 제곱이 계산하기 편하기 때문에 분산을 제곱해서 쓴다라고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좀 더 편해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선생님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차분하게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야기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어쨌든지 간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이 편차들을 그대로 더하면 0이 되어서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편차들을 제곱해서 더하는 것들 평균을 구합니다. 자, 더해볼게요. 표준편차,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손흥민의 분산은 이 편차들을 다 뭐예요? 제곱해서 더한 것들의 평균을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이 되는 것이고, 박지성도 마찬가지로 제곱해서 더하면 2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1을 제곱하고 마이너스 1을 제곱하고 0을 제곱해서 더해서 숫자로 나누면 4분의 6이 되니까 얼마가 돼요? 2분의 3이 되어서 누가 더 분산이 더 큽니까? 박지성이 더 분산이 크죠. 기복이 더 박지성이 기복이 더 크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손흥민을 선택하겠죠. 난 선생님 둘 다 좋아합니다. 오케이. 자, 이게 이제 분산입니다. 자, 분산을 그래서 정의를 내리면 다음과 같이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각 변량에서 평균을 빼요. 이게 바로 편차였죠. 그 편차를 제곱해서요. 그것의 평균을 구하는 건데, 그것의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그것이 일어날 가능성을 곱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 더하시면 돼요.
됐어요? 이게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는 뜻이야. 자, 지금부터는 얘를 읽어내는 연습을 할 건데 잘 들어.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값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을 곱하면 그냥 그대로 평균이 되는데요. 이거는 가중치를 곱하는 거라 그랬어. 얘를 읽을 때는 x에다가 그것이 일어날 확률을 곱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x의 평균이 되는 거고, 얘는 x에서 평균을 뺀 값을 편차라 그랬어요. 그래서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읽어내시면 돼요. 읽는 게 정말로 중요해. 나중에 이 부분을 그대로 해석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을 풀게 될 텐데 읽어내는 연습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말입니다. 여튼간에 이게 이제 분산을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됐어요? 첫 번째 방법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표준 편차는 이 분산에다가 분산은 VX라고 씁니다. 오케이? 그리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예요. 시그마. 시그마. 이 시그마 있잖아요. 이것의 소문자입니다. 돼지 꼬랑지처럼 그리시면 되고요. 시그마 X라고 쓰시면 뭐 표준 편차가 되고, 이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쌤이 그러면 이 분산에 대해서 분산을 구하는 방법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더 많이 쓰이는 방법이 있는데 그 친구도 이야기를 하고 갈게요. 분산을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요. 재평 마이너스 평재가 있어요. 재평 마이너스 평재가 뭐냐면요. 제곱의 평균 그리고 평균의 제곱을 하시면은요, 분산이 나오게 된답니다. 자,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뭔 말인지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자, 증명을 한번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그마 x-m 편차를 제곱한 것에다가 가중치를 곱하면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된다고 했는데, 이게 분산이라고 했는데, 이 친구를 한번 선생님이 전개해 보도록 할게요. 전개하면 x의 제곱에 px 마이너스 2m의 px 플러스 m의 제곱에 px가 되고요. 시그마는 각각 분배할 수 있죠. 시그마 각각 분배해서 볼게요. 분배해서 보면 x에다가 숫자를 집어넣는 거라서 x만 변수입니다. x만 변수니까 얘는 그대로 써주시고, 이 친구는 2m이라는 숫자, 2m은 평균이거든요. 평균을 앞으로 빼주시면 상수니까 시그마 얼마가 됩니까? px가 될 것이고, 여기는 이제 m제곱이 앞으로 나가게 되겠죠? m제곱 앞으로 나가면 m제곱에 시그마 px가 돼요. 시그마는 합의 기호였습니다. 수원 끝부분에서 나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되는데요. 얘를 풀면 이렇게 되겠죠.
얘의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얘의 의미는 제곱에다가 x를 곱했죠. Px를 곱했죠. Px를 곱하는 순간 평균이 된다 그랬어? X의 제곱의 평균이에요. 이 친구가 뭐라고요? X를 제곱한 것들의 평균이야. 얘는 뭐냐면, 자, 얘 보세요. 뭐 빠졌는데요? X가 어디 갔죠? 아이쿠, X 빠졌다. X 빠졌다. X 빠졌어. 자, 2mx의 px니까 x가 들어가야겠죠? X 빠졌어. 이 친구는 뭐냐면요, x의 평균이에요. X의 평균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냐면 그냥 m이라고 쓸 수 있었죠. 맞아요? 자, 이 친구 볼까요? 여기 m제곱 놔두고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확률을 다 더한 건데, 모든 확률을 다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1이 됩니다. 1. 그래서 얘 값이 얼마가 됩니까? 무조건 1이라서 m제곱이 되어서 얘는 이렇게 써지는 것이 가능하죠? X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뭐야? 2m 제곱에서 m제곱을 뺐으니까, 더하기야. 쏘리. 더했으니까 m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다시 쓰면 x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분산을 구할 때 재평 마이너스 평재로 많이 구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개념만 들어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이따가 문제 풀 때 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일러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표준 편차는 그냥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따로 배울 게 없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잠깐 영상 멈췄다가 가도록 할게요.